지난해 시월 이후 지난달까지 구 개월간 누적 관세 수입은 천백삼십삼억 달러, 우리 돈 약 백오십육조 삼천억 원으로 회계 연도를 기준으로 관세 수입이 천억 달러를 넘어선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So we could expect that that could be well over three hundred billion by the end of the year.
미국 연방정부의 유월 관세 수입이 총액 기준 이백칠십이억 달러, 우리 돈 약 삼십칠조 오천억을 기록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네 배 가까이 증가한 수치입니다. 지난해 시월 이후 지난달까지 구 개월간 누적 관세 수입은 천백삼십삼억 달러, 우리 돈 약 백오십육조 삼천억 원으로 회계 연도를 기준으로 관세 수입이 천억 달러를 넘어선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스콧 베센트 미 재무장관은 이 같은 결과에 대해 물가 상승을 초래하지 않는 기록적인 관세 부과를 보여준다고 강조했습니다.
So we could expect that that could be well over three hundred billion by the end of the year.
로이터 통신은 이번 통계 발표를 두고 관세를 수익성 좋은 재원이자 비무역 분야 외교 정책을 강제하는 도구로 쓰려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시각을 더욱 강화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백악관은 현지 시각 그제 할리우드 신작 영화 슈퍼맨 포스터에 트럼프 얼굴을 합성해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희망의 상징, 슈퍼맨 트럼프라고 적었습니다. 트럼프는 다음 달 일 일로 예정된 상호관세 유예 시한을 앞두고 동맹국을 계속 압박했습니다.
Foe. And frankly, the friends have been worse than the foes in many cases. So I would say just keep working. It's all gonna work out.